안녕하세요. 수능 끝나고 다들 뭐하고 지내시나요? 저는 정시특강을 시작해서 하루 종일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있어요. 딱 2주 동안 찍어본 브이로그 지금 시작할게요.
엇방송. 동영상. 나군? 아이고, 좋겠다, 좋겠어. 맛있겠다.
여기 감는 거랑 기계도 있어요. 원기는 지금
전 절대 힘들지 않아요. 힘들지 않아. 그냥 좀 집에 가고 싶을 뿐. <laughs> 오, 시끄러. 눈 오니까 예쁘긴 예쁘다.
아, 여기 있다. 진짜 맛있게 먹는다.
진짜 맛있. 원래 일요일도 막 7시까지라고 그러셨는데 내일은 한 타임만 한대요. 그러면 점심 먹기 전에 끝나는 거라서 그래서 저희 집이 지방이니까 지방에서 엄마 아빠가 올라오셔서 가족끼리 다 같이 밥을 먹기로 했는데 그러고 이제 저녁에는 친구를 만나서 저녁 먹기로 했어요. 술도 좀 먹을 수도 있고.
맥치 뭐야? 됐어, 너가 따라줘. 건베스, 건베스. 예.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이거? 예. 야! 아, 귀여워.
집에 왔어요. 오늘은 아침에 학원 가서 시험 보고 점심에는 할머니 생신이라서 온 가족 다 같이 모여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밥도 먹고 케이크도 풀고 엄마랑 올리브영 쇼핑도 했는데 막간 하울 캔메이크 뷰러 세일하길래 샀는데 이게 납작한 버전이라 눈에 잘 맞더라고요. 그리고 페리페라 마스카라도 샀어요. 잉크블랙카라 볼륨 컬링. 엄마도 똑같은 거 사셨어요. 그리고 학원에서 먹을 티도 샀어요. 그리고 얘는 엽서. 그 전시회에서 엽서도 샀어요. 그래가지고 고무장갑 끼고 따고 왔어요. 짠! 색깔은 그냥 별 다를 게 없네. 졸려. 오늘은 토요일, 지금 3시 40분인데 지금 학원 가요. 아까 9시까지 학원 가려고 가는 중이었는데 생리통하고 몸살하고 너무 겹쳐가지고 죽겠는 거예요. 가다가 진짜 <laughs> 울고 싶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자다가 일어나서 지금 선생님 전화 받고 가는 중이에요. 진짜 몸이 너무 힘드니까 원래 있던 생리통도 더 심하게 오고 진짜 속상. 응? 아, 준비 기간이라는데 잠깐만. 몇 시? 이건 뭐야? 합격하세요야?
나 이거
<laughs> 고마워. 양꼬치 먹으러 왔다요. 난 꽃빵 너무 좋아하는데 고추 잡채랑. 맛있겠다. 그 표지 하나 보여줘봐. 표지 한번 보여줘봐.
그 빨간 게 맛있었어. 여보 먹어봤다 했잖아. 아이 진짜 기억이 없네.
응?
여보가 이거 여보랑
신기하다. 뭔가 맛있는 거 추천해줘봐.
해바라기 씨. 자.
빙홍차.
코코넛 좀 되게 밀크 코코넛, 코코넛 밀크 맛.
오!
코코넛 밀크 맛이야.
내 스타일. 아, 눈사람이 잠수했어. 찍으려고 했는데.
그럼 이제 그대를 잠수함이라고 명명함.
라이언 옷 나도 갖고 싶어. 내놔. 내놔. 오늘은 날씨가 흐려. 이제 3주차다. 정시특강 3주차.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마 입시생들이겠죠? 예비 입시생이나? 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 <clears throat> 다 잘 될 거니까.
저부터 힘을 내야 하는데 수능 성적표 받고 많이 우울해져 버렸어요. 하루에 기분이 12번도 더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요. 성공 직전에 포기해서 실패하는 것보다 뭐가 됐든 끝까지 해보는 게 후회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꼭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볼 생각이에요. 열심히 해도 실패하는 기분이 들고 자괴감이 들어도 언젠가 성공하는 날이 오겠죠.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안녕.